아, 씨.
여기서 뵙게 될 줄은 몰랐네요. 로빈 씨.
아, 이랬는데 원위크가 안 바꾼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안녕하세요.
아, 아니구나.
실례지만
아, 어떡해.
꿈 건축가시군요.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의 노고 덕분에 꿈 세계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어요.
아니, 둘이 만났는데 뭘, 아, 로빈이 썬데이인 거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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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슬퍼.
로빈.
아,
저희가 밤하늘을 올려다봐도 별들은 거기에 없어요. 저희 눈에 보이는 모든 빛은 별들의 아주 오래전 모습이죠.
아, 이거, 이거 전에 썬데이가 로빈한테 말, 말해줬던 거잖아.
우린 진짜 별하늘을 본 적이 있을까요?
아, 이랬는데 원위크가 갑자기 푸는 거 아니야? 아, 얘 봐봐. 알아채려고 하잖아, 지금. 지금 자기 오빠인 거.
원위크 씨는 정말 철학적이시네요.
아, 그래.
꼭 제가 아는 사람처럼요.
잠깐만. 지금 보니까 이 뒤에 있는 거 이거 어렸을 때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아, 진짜. 아, 썬데이야. 그냥 그거, 진짜, 아, 아니, 근데 얘는 또 로빈 생각해가지고 안 푼 거잖아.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로빈 씨, 공연이 시작되기 전에 여기서 함께 별을 봐도 될까요?
아, 아, 그냥 그것 좀 풀고서 말을 해.
감사해요. 전 괜찮답니다. 갑작스러운 재앙이었지만 덕분에 많은 과거를 보고 많은 미래에 대해 생각할 수 있었어요.
아, 아, 진짜 이, 이 남매가 제발 상봉하게 해주세요. 가족 상봉하게, 제발.
한 가지 아쉬운 건 미처 꺼내지 못한 말이 있다는 거죠.
아, 설마.
얘기를 전할 상대방이 떠나기라도 했나요?
설마.
네, 너무 급히 떠나는 바람에 잘 가라는 말조차 못했어요.
아, 설마? 썬데이야, 설마?
진심에는 화려한 미사여구가 필요 없는 법이에요. 아마 로빈 씨의 마음은 이미 전해졌을 거예요.
아, <laughs> 아니, 썬데이는 이미 얘가 로빈인 거 아는데, 로빈은 썬데이인 거 모르잖아. 아,
하지만 그 사람은 달라요. 사람들은 그가 남들보다 훨씬 강해서 쓰러져도 더 빨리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죠.
아, 남들보다 강하대. 생각한대, 그렇게. 훨씬 강해서.
실은 그렇지 않다는 건가요?
그 사람은 일어나기 전에 그게 맞는 건지 아닌지 망설이며 한참 고민할 거예요.
아, 둘이 너무 잘 알잖아. 아, 제발 둘이 만나게 해달라고.
전 기억 속 그 사람을 믿으니까요.
아, 믿는데, 야, 썬데이야, 야, 씨발, 그 화 저것 좀 빼고, 둘이 좀 진중한 얘기를 나눠.
아무래도 오늘은 우리 모두 운이 좋나 보네요.
어,
이건
뭐야, 저거.
너의 하늘의 별이 영원히 빛나기를. 아, 아,
왠지 낯이 익은데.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다른 꿈 건축가가 남긴 메모일지도 모르겠군요. 축복으로 꿈 세계의 기반을 다지는 업계 관례가 있거든요. 두 번째 퍼즐이에요. 이건 날개일까요? 깃털로 만든 장식일까요?
그 둘의 중간점일지도 모르겠네요.
꺾인 날개.
이건 꺾인 날개예요.
조금만 더 찾아보죠.
아, 얘 알아들어가지고. 아, 진짜.
괜찮아요. 이거면 충분해요.
아, 날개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잖아. 날아갈 수 있다는 그 날개가. 꺾여도. 너의 무대가 영원히 빛나기를. 체형 유지도, 아, 진짜. 어. 체형 유지도 중요하지만 밥은 꼭 잘 챙겨 먹어야 해.
충분하니 이제 돌아갈까요?
아, 진짜. 잘 챙겨 먹으래. 아. 그 그림은 일종의 축복이자 누군가의 결의 같기도 했다. 부러진 날개가 더 이상 하늘에 속하지 않더라도 그것은 물결을 향해 추락한다. 응.
내가 향하려는 저 별들은 정말 낯설고 익숙한 별이 하나도 없어.
아,
하지만 네가 이곳에서 바라봐준다면
아, 진짜.
저 낯선 물결도 우리가 다시 만날 고향이 될 거야.
음, 아, 낯선 불별도 다시 만날 거래. 아, 네, 진짜 <laughs> 울어요. 아, 진짜. 어, 아, 없어졌어. 낯선 데 갔어.
마지막까지 작별인사를 찾는 거야?
아,
어쩌면 난 오빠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할지도 모르는데.
<laughs> 에이, 눈물 나. 예. 아, 진짜. 작별이, 아, 야, 이미 알았잖아.
먼 여정에 오르게 되면 너무 자신을 올가매진 마.
<laughs> 아, 씨. 아, 아, 진짜 눈물 나. 마지막까지 <laughs> 걱정해주는. 아,
오빠.
아, 이미 알, 아, 진짜. 아.
Let my heart bravely spread the wings, soaring past the night to trace the primal light.
Let the clouds heal me of the stings. Gently wipe the sorrow off my life. I dream. What is meant by me?